존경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서영은 의장님과 선배 동료 여러분, 그리고 오성환 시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전선아 의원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진심 어린 고백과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얼마 전 저는 당진 신터미널에서 인근 병원까지 휠체어를 타고 이동하는 장애인 체험 활동을 참여했습니다. 처음엔 솔직히 불편하다는데 실제로 얼마나 힘들까라는 의문으로 체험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단 십 분 만에 제가 알고 있던 당진의 거리와 풍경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터미널 앞 인도는 쓰레기가 여기저기 널려 있었고 바닥은 울퉁불퉁해 휠체어가 자꾸 멈추거나 기울었습니다. 인도의 경사는 평탄하지 않았고 심지어 인도 한가운데에 박혀있던 쇠, 쇠기둥 두 개가 휠체어의 통행을 막았습니다. 대체 어떻게 가라는 걸까요? 결국 혼자서는 오십 미터도 가지 못하고 몇 번이고 도움의 손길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불편함보다 더 저를 위축시켰던 것은 거리에서 마주한 시민들의 시선이었습니다. 휠체어에 앉아있다는 이유만으로 저는 왠지 작아진 느낌, 낯선 존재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그 시선은 동정인지 아니면 무관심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장애인은 지금도 거리에서 환영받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존경하는 집행부 여러분, 선배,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장애인이 밖으로 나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나올 수 없는 환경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마트도 병원도 터미널도 누군가 도움 없이 갈 수 없는 도시. 그것이 바로 지금 장애인의 하루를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이제는 말뿐인 장애인 친화도시가 아니라 누구나 안전하게 걷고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도시를 만들어야 합니다. 도시는 구성원 모두에게 편하게 정주할 수 있는 환경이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은 구체적인 조치를 제안드립니다. 장애인 이동 경로에 대한 전면 조사와 점검을 실시해 주십시오. 특히 주요 버스 정류장, 공공기관, 병원, 터미널 등 주요 지역의 인도 상태와 휠체어 등의 접근성을 세밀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보도 위 무분별한 장애물 정비 계획을 마련해 주십시오. 쇠기 등 경계석, 불법 광고물 등 작은 장애 하나가 이동권 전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모든 정책 수립 시 접근성 보장을 사전 고려사항으로 반영해 주십시오. 계획 후 보완이 아닌 계획부터 반영해야 합니다.
시민 인식 개선을 위한 공공 홍보와 실천 캠페인을 병행해 주십시오. 물리적 장벽뿐 아니라 심리적 벽도 허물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휠체어를 타보고 나서야 저는 뼈저리게 실감했습니다. 걷는 것이 권력이다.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보도와 도로가 누군가에게는 장벽이고 단절이고 배제라는 사실 말입니다. 이제 당진은 달라져야 합니다. 장애인이 살아도 좋은 도시로 변화해야 합니다. 길 위에서 소외되는 단 한 사람도 없도록 이동의 권리가 실현되는 도시 당진을 함께 만들어야 합니다. 저부터 부지런하게 더 예민하게 장애인의 권리를 지키기 위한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변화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